세상에서 제일 뜨거운 과일은?
천도복숭아가 이렇게 귀여운 거였다니.
천도복숭아.
하슬이 잘한다 잘해.
해장국에 넣으면 안 되는 재료는?
안하장?
안하장?
뜬금없는 하슬이 대답에 못 참고 터져버린 송경이 때문에 꼰대 심판도 웃겨 죽는데. 근데 아나짱이 뭐지? 중국 된장인 줄 알았네. 술이 들깬 송경이 연기도 장난 아니네.
들깨.
바위가 나무한테 굴러가며 한 말은?
저 굴러가요. 조심해. 라큐빠세? 모르겠습니다.
아무 말도 안 합니다.
자기가 생각해봐도 어이없는 대답이 웃기기만 한 하슬이.
말이 쇼핑하다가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?
힌트 하나 얻어보려고 최선을 다해 도라에몽 개인기 시전하는 송경이.
나한테 정답 좀 알려줘. 그러게, 나 같으면 당장 알려줬겠다. 나는야 둥둥이.
방어 성공.
힌트 안 주려고 퉁퉁이로 맞받아치는 하슬이 크크크 절대 안 져.
정답은 다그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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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그닥,
끝까지 눈치보면서 다그닥대는 하슬이 때문에 오빠들 심장 터지겠네.
다그닥, 다그닥, 다그닥.